이런 습관성 유산 환자가 왔을 때 저희 한의원에서는 먼저 그 체열 진단을 먼저 해요. 체열 진단을 해서 어, 특히 이제 아랫배 쪽이 차게 나타난다든지 그럴 경우에 따뜻하게 해주는 어, 자훈이나 어, 왕뜸을 치료를 하는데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그 어, 아랫배 쪽에 그 온도가 올라가게 돼요. 특히 여성에 있어서 그 호르몬 분비 대사가 실제로는 온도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임신 영향에 굉장히 좋고요. 또한 그 자궁을 도와주는 어, 그런 한약들을 온경탕이나 뭐 자궁종탕 이런 약들을 쓰게 되면 어, 자궁 기능이 활성화되어서 임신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이제 뭐 어혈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혈을 먼저 정리하고 난 이후에 예, 따뜻하게 기능을 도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약들을 쓰면 좋습니다. 그리고 치료로는 한의원에서는 뜸 외에도 어, 일반 침도 놓지만 어, 약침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약침으로 어, 해서 어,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그렇게 되면 좋습니다.